음, 시작? 시작부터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거. 업체에 문의를 하면 견적서를 주시는데 다들 최저 견적이다, 더 나올 수 있다, 이렇게만 말을 해주니까 제가 얼마나 더 준비를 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고, 그 와중에 주변에서는 요즘 사기가 많다, 조심해라 이렇게 말하는데 뭘 어떻게 조심하고 알아봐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자주 할 수 있는 경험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시작이 가장 어려웠어요. 점포정리 라이브를 사용하면서 제 고민들이 다 사라졌어요. <laughs> 신청하면서부터 이 필요한 서류, 그리고 지원받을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제가 뭘 준비해야 하는지 잘 알려주셨어요. 그리고 직접 오셔서 사업장 영상도 찍어주시고 그걸로 여러 업체에서 견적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. 제일 좋았던 건 총 공사비를 알려주시고 시간도 정확히 알려준다는 거. 그리고 어, 맞아. 추가 비용이 없었어요. 그래서 점포정리 라이브로 진행을 한 후에는 딱히 어려운 점이 없었어요. 사실 폐업이라는 상황 자체가 너무 어렵잖아요. 그 와중에 점포정리 라이브가 정리하는 과정이 어렵지 않게 많은 도움을 주더라고요. 혼자서만 애쓰지 마시고 점포정리 라이브로 안전하고 빠르게 준비하시는 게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.